네, 형. 오늘 작업 뭐
오늘 저기 이거 좀 나가야 되는데. 아, 겁나 더워.
아, 너무 더우네.
야, 이거 좀 문 좀 물 좀 붙여놔.
네.
아, 더워. 아, 오늘 겁나 덥네. 오반장, 잠깐 와봐.
네. 뭐 해야 돼요?
이거 이따가 김 사장님이 찾아가거든?
네.
그래서 이 스크류 같은 거 좀 이 솔로 잘 되게끔 깨끗하게 닦아놔.
아. 네.
자.
이거 빡빡 닦으면 되죠?
나 잠깐 일 좀 보고 올게.
어디 가시는데요?
너가 알아서 뭐 하려고 그래.
닦아놓. 에이, 더워 죽겠는데, 씨. 어디 가나 물어볼게. 뭐? 알바 있냐?
오반장, 이거 한 잔 하고 해.
아, 사장님. 센스!
센스.
아, 진짜 사장님 때문에 살 것 같네, 이제. 아.
더운데 한 잔 하는 거지.
<laughs>
잘해.
네, 사장님.
오늘 학생 한번 할까?
<laughs> 네, 파이팅 하시게요.
파이팅.
네.